호박씨. 네, 호박씨. <laughs> 호박씨.
아, 벗어보세요.
책이라는 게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건데.
뭐 조금 음, 수준 낮은 질문일 수는 있겠는데 만약에 안철수 원장이 아, 내년 대선에 나온다.
네.
당선 가능성 어느 정도나 있을까요?
지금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파괴적이죠.
네.
실질적으로 사 년 동안 대세론을 끌고 왔던 박근혜 전 대표의 대세론이 사실상 안철수 교수에 의해서 허물어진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네. 허물어졌.
수도권에서 박근혜 전 대표가 선거 기간의 약 반을 투자를 해서 나경원 후보를 도왔습니다마는 수도권에서는 상당한 표 차이로 이번에 서울시장에서, 서울시장에서 박원순 후보가 되지 않았습니까?
음. 네.
그런 측면을 봤을 때는 상당히 박근혜 대세론이 흔들리는 것이고, 에, 그리고 어, 한나라당에서도 그런 음, 얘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음. 네.
그런 측면을 봤을 때는 내년 대선에서 이렇게 안철수 원장이 기존 정치와는 다른 이러한 에, 사회가 좀 더 나가는 방향에 대해서 서로 협력하고 화합하고 함께 끌어나가는 음, 이런 메시지와 내용들을 주고 통큰 정치를 보여준다 그러면은 그 안철수 돌풍은 좀 더 확대되면 확대됐지, 예, 수그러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. 음. 네.
그 전에 이십 대들은 음, 근데 정치에 대한 음, 어떤 뭐라 그럴까요? 참여라든가 정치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, 에, 그것이 자기 삶에 대한 문제, 결국 정치가 이 정치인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대리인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어, 정치가 너무나 중요하고 내 삶을 파괴할 수도 있고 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에, 그러한 부분들을 안철수 교수라는 아이콘을 통해서 보게 된 것이고, 또 변화시킬 수 있다.
음. 네.
그런 힘도 이번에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이십 대, 삼십 대가 봤다고 생각합니다.